안녕하세요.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 블로그에서 표서식 칠 점 엑스엘에스엑스 엑셀 프로그램으로 만든 파일이죠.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같이 오셨던 분들, 저는 엑셀 이천이십일 버전인데요. 엑셀 실행하시고 첫 화면 최근 항목 표서식 칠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방법 열기로 해보겠습니다. 열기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열기창 열려지게 되면은 우리는 저장도 바탕화면, 다운로드도 바탕화면 있으니까 바탕화면 클릭해 보시면 표서식 칠 있으니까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에이치 십사 셀에 어, 선택 박스를 만들었습니다. 자, 클릭하면 드롭다운 단추가 나와서 선택할 수 있는 박스가 이렇게 열려지게 되죠. 이 선택 박스 또는 콤보 박스라고 하기도 하죠. 여기에서 이제 정해진 데이터만 내가 선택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어, 데이터 제한으로 하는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되겠습니다. 유효성 검사로 선택 박스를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해 보았고요. 이번 시간에는 셀 서식을 이용해서 지 오에서 지 십이, 지 오에서 지 십이는 전월 판매량이죠. 전월 판매량, 여기 전체 영역에 셀 서식을 이용하여 숫자 뒤에 개를 표시하시오 하고 나와 있고, 숫자 뒤에 이렇게 개를 표시했는데 숫자에는 컴마도 들어가 있다는 거 확실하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럴 때 표시 형식에서 컴마도 들어가고 영도 표시하느냐, 영은 표시하지 않느냐는 어디에서 확인하셔야 되냐면은 이 문제는 어, 맨 끝에 사 번 즉 제사 작업에 보시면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별도로 여기에다 그래프 출력 형태를 표시해 보았는데요. 어디 보면 되냐면은 전월 판매량 하고 나와 있는 기본 세로축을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영 개하고 영도 포함을 했어요. 즉 데이터 값에 영이 나오면은 영도 표시를 하는 겁니다. 이쪽 보시면 마이너스로 표시되어 있죠. 영을 여기는 표시하지 않는 거예요. 전월 판매량은 영을 표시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려서 왜 이야기했는지, 어, 이따 문제를 풀면서 다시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블럭 설정하시고요. 음, 셀 서식은 단축키로 컨트롤 일입니다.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 누르고 숫자 일을 눌러주셔도 되고요. 어, 셀 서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게 또 하나가 있습니다. 홈 탭에 표시 형식에 여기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눌러 보셔도 돼요. 그래서 요거 누르면 바로 셀 서식 창이 이렇게 열려지고 표시 형식으로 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 숫자는 전부 다 회계 서식이기 때문에 회계 서식으로 지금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는데, 이 숫자 뒤에다가 개를 붙여야 되니까 회계 서식으로 안 되고 우리가 사용자 지정으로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때 숫자를 나타낼 수 있는 게 영과 샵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샵, 컴마, 샵, 샵 영, 즉 컴마도 표시되니까 이런 형태로 해야 되는데, 영 값도 표시하려면은 끝에 영을 이렇게 나타내야 되고요. 영 값을 표시하지 않는, 아까 그래프에서 봤었죠? 오른쪽 거 보면은 영 값 표시하지 않죠? 이때는 샵 컴마 샵 샵 샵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영 값을 표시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까 전월 판매량은 영 값도 여기 차트에서 표시를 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샵 컴마 샵 샵 영으로 해줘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숫자 표시하는 방법을 선택을 했고요. 컴마도 있으니까 이러고 표시하는 방법 선택을 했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개를 여기에다가 연결해서 나타나게끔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 바로 큰 따옴표로 묶어서 그냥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큰 따옴표 하고 개 이렇게 입력하고 큰 따옴표 닫아주면 여기에 이렇게 연결되어서 표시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띄어서 표시하고자 한다 그러면은 따옴표 안에서 처리해 주십니다. 개 앞에 커서를 두고 스페이스바 한번 딱 눌러주시면 따옴표 안에 표시된 내용이 그대로 여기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띄우고자 할 때는 따옴표 안에서 띄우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여기는 붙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붙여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처리했다고 해서 이 데이터가 어, 문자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숫자 형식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여기에서 붙어서 표시만 되는 것 뿐이에요. 이렇게 확인 딱 눌러주시면 개가 전부 붙어서 나왔습니다. 여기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어? 요거 보니까 여기 잘못 넣었어요. 내용을 잘못 넣어서 그냥 숫자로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고 싶어요. 그럴 때는 다시 이렇게 블록 설정하시고요. 자, 숫자 아까 뭘로 되어 있었죠? 그렇죠. 회계 서식으로 되어 있었죠. 회계 서식은 어디에서 해주시면 되냐면은 홈 탭에 보시면 표시 형식의 쉼표 스타일이 바로 회계 서식이 됩니다. 어, 밑에 풍선도만 읽어보면 천 단위 구분기호로 서식을 지정합니다 하고 나와 있죠. 이렇게 눌러주시면 걔는 없어지고 회계서식으로 이렇게 바뀌어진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어, 컨트롤 일 눌러가지고 셀 서식 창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회계에 선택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취소해서 되돌려 놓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했으니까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우리는 어디에 계속 작업을 해오고 있냐면은 바탕화면에 작업해오고 있잖아요. 바탕화면 클릭하시고 표서식 칠을 팔로 바꿔주고 저장 눌러줍니다. 제목 표시줄에 표서식 팔로 나와 있으면 제대로 저장이 된 거니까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